계절의 변화를 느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바로 인테리어 시장을 살펴보는 것인데요. 다가오는 계절 트렌드를 확인하기 위해 광주광역시에서 열린 건축 인테리어 박람회를 찾았습니다.
바닥재, 뭐 벽체, 지붕재, 뭐 인테리어 소품들.
요즘 갑자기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집안에 조금 따뜻한 느낌의 소품들이 있나 구경하러 왔거든요. 그래서 카페트나 뭐 따뜻한 느낌이 나는 것들 둘러보러 왔습니다.
각종 인테리어 소품들뿐만 아니라 건축과 관련된 볼거리들이 가득해 주거 공간에 대한 트렌드를 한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그중에서도 단연 관람객의 눈길을 끄는 것은 작고 아담한 이것이었습니다.
시골에 소형 주택을 하나 해볼까 하고 관심 있어서 왔어요.
좁은 공간을 알뜰하게 활용해 효율성을 중요시 생각하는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가 높은 소형주택. 마치 시골 작은 오두막에 와 있는 듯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이 드는 공간인데요. 크기는 작지만 없는 게 없는 어엿한 주택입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구매하셨어요?
아, 아니, 아직이요. 봐서 지금 여러 가지 보고 있는데 무엇을 구매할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뿐만 아니라 실내 공간을 멋스럽게 꾸며줄 다양한 가구들도 눈에 띄었는데요. 인테리어에 대한 소비자의 취향이 다양해진 만큼 가구 디자인과 소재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비해 개성 있고 실용적인 제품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거는 포세린 세라믹이에요. 고온에서 열처리해서 구워서 낸 거예요. 세라믹이. 스크래치가 안 나요. 그래서 아이들 있거나 좀 민감하신 분들이 쓰시면 과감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실용성이 우선되는 생활용 가구에도 계절의 흐름은 적용됩니다. 찬바람이 부는 계절이 오면 안락한 휴식을 제공하는 소파나 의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것도 이러한 이유 때문이죠.
이번에 소파를 집에서 몇 년 정도 쓰다 보니까 소파가 아무래도 가죽이다 보니까 좀 낡잖아요. 그것 때문에 소파 좀 따뜻한 색감의 컬러로 바꾸려고 해요. 아무래도 겨울이 오다 보니까.
실내 분위기 연출의 대표 주자는 뭐니 뭐니 해도 조명. 조명 하나만으로도 계절에 맞는 분위기 연출이 가능합니다.
조명에서는 첫 번째 저희 직부등을 들 수 있는데요. 슬림한 직부등을 천장에 설치함으로써 넓은 개방감을 줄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플로어 스탠드인데요. 플로어 스탠드는 가전과 가구를 자유롭게 이동시키면서 조명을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그때 분위기에 따라 혹은 취향에 따라 다양한 인테리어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추운 날씨 속에서 집에 들어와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카페트는 마루나 장판, 타일, 바닥 자재와 상관없이 색상에 맞춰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카페트의 모양과 디자인도 다양하기 때문에 인테리어 포인트를 줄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편 단순한 공간 장식의 기능을 넘어 안전을 책임지는 인테리어 아이템도 있습니다. 서울 중랑구의 한 초등학교. 건물 바닥에 카펫 같은 것이 깔려있는 게 눈에 띄는데요. 이게 뭔가요?
바닥 전용 매트입니다.
보통 바닥 매트라고 하면 유아용으로 나온 이런 제품들을 떠올리실 텐데요. 이곳에 설치된 매트는 유아용 매트보다는 일반 카펫과 유사한 느낌입니다.
아이들의 동선을 많이 생각했어요. 먼저 저 계단에서 내려오는 동선, 그리고 입구에서 나가는 동선이 있는데 보시면 여기가 약간 대각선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매트가 따로따로 설치를 해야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저희는 하나로 설치를 해야 돼가지고, 그리고 장애인 점자판을 커팅해서 좀 더 쉽게 인지할 수 있도록 제작을 했습니다.
활동량이 많은 아이들이 이용하는 공간이기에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한 목적으로 설치됐다는 바닥 매트. 덕분에 아이들도 마음껏 뛰놀 수 있게 됐는데요. 그렇다면 안전까지 책임지는 인테리어 소품 바닥 매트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여기 보시는 원단이 저희가 사용하는 바닥 매트 원단입니다.
보통 바닥 매트라고 하면 붉은색을 떠올리게 되는데요. 이곳은 고객의 니즈에 맞게 공간을 연출할 수 있도록 다양한 색상의 바닥 매트 전용 원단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폴리프로필렌 선형 방식으로 제작이 돼 있어요. 패턴들이 있는데 이 패턴들이 이제 미끄럼을 방지해주고 사후 관리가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오염에 강하고 원단이 튼튼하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실험을 해봤습니다. 먼저 바닥 매트 전용 원단과 일반 매트를 각각 동일한 크기로 준비한 뒤 같은 양의 흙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각각의 매트 위에 골고루 뿌려주는데요. 이 상황만 봐도 우리 주부님들 머리가 지끈거리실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청소기만으로 이 골칫덩이 흙먼지가 흡입될 수 있을까요? 과연 결과는? 이렇게 봐서는 두 개 다 깨끗해 보이는데요. 바닥 전용 매트는 깔끔하게 청소된 반면 일반 매트는 사이사이 아직 흙먼지가 끼어있네요.
관리 방법은 매우 간단해요. 큰 먼지들은 매트를 이렇게 이렇게 털어주시거나 작은 먼지나 흙들은 청소기로 자주 관리해 주시는 게 아주 깨끗하게 오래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물 흡수 실험인데요. 동일량의 물을 매트 위에 부은 뒤 그 위를 발로 밟아봤습니다. 신발 바닥에 물기가 덜할수록 매트가 물을 덜 머금고 있다는 증거인데요. 바닥 전용 매트가 물을 빨리 배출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용 환경에 최적화된 원단을 활용하는 바닥 매트. 설치 환경에 맞게 맞춤 제작도 가능한데요.
매트 자체랑 이 원단이랑 거의 닿을랑 말랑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요 옆에 것처럼 이렇게 원단이랑 요 레이저 관 높이가 너무 높으면 이게 재단이 깨끗하게 잘 안 되거든요.
이렇게 기계가 깔끔하게 재단을 마쳤다면 다음은 사람의 손이 필요한 과정만이 남았습니다. 매트에 디자인을 입히는 것이죠. 커팅은 기계로 하더라도 디자인 과정은 수작업으로 진행됩니다.
이제 레이저로 커팅된 면을 로고 색상을 넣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다른 색 원단을 넣을 부분들을 빼는 거예요.
디자인이 완성되면 다리미질로 마무리해주는데요. 원단 끝부분에는 미끄럼 방지를 위해 고무 마감재를 붙여줍니다. 본드로 고정한 뒤 한 번 더 박음질 처리를 해주는 것이 최성원 대표만의 원칙이죠.
시간이 오래되면 본드가 경화돼가지고 이게 엣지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재봉을 하면은 엣지가 절대 떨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오늘 시공할 바닥 매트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완성된 매트를 시공할 현장으로 가볼까요?
튼튼하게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예.
시공 전 완성된 매트를 살펴본 고객의 반응에서 만족감이 흘러나옵니다.
저희가 아무래도 병원이다 보니까 환자분들도 많이 다니시고 고령의 이제 어르신분들도 많이 다니셔서 이제 안전상의 이유로 설치를 하게 됐고.
오늘은 비교적 좁은 공간에 설치되는 매트이기 때문에 시공 시간도 짧은데요. 하지만 이동이 많고 문이 수시로 여닫히는 엘리베이터 앞이기 때문에 꼼꼼하게 설치해야 합니다.
다 됐습니다.
아, 완성된 거예요?
네.
어때요? 좀 더 고급스러워졌죠?
가끔 이제 뭐 커피 같은 거 흘리시거나 이러면 그냥 뭐 물걸레로 그러고
네, 그런 거면 네, 그냥 퐁퐁으로 고기랑 이게 물이랑 섞어서 그냥 이렇게 솔로 막 이렇게 문질러도 상관없거든요. 그러면은 깨끗해져요.
너무 예쁘고 세련되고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병원 입구 엘리베이터에 설치된 바닥 매트. 방문객의 안전과 환영의 의미를 더해 설치됐는데요. 설치 전과 후를 비교해보니 확실히 멋스러움과 함께 공간에 따스함이 더해져 안정감까지 드는 느낌입니다.
저희 계획은 사람에게 첫인상이 중요하듯이 많은 분들께 공간의 첫인상을 변화시켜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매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아이템을 발굴해서 많은 분들께 알리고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올해, 멋지고 효율적인 인테리어 트렌드가 반영된 실내 공간에서 따뜻한 계절을 보내시길 바랍니다.